안녕하세요, 찐입니다. 오늘은 화목 온풍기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희가 바베큐장이 있는데 이런 비닐하우스 바베큐장 안을 따뜻하게 데피기 위한 목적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화목 온풍기도 있고 화목 난로도 있고 화목 보일러도 있고 화목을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제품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먼저 드럼통 하나 구해왔고요. LPG 가스통 구해왔습니다. LPG 가스통은 반드시 안에 물을 채워서 가스를 빼내야 됩니다. 그리고 저 라인을 따라서 절단을 해주었죠. 절단은 그라인더로 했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대고 위에 동그랗게 LPG 가스통 안에 집어넣기 위해서 그라인더로 재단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철근으로 H자 모양을 만들어서 드럼통이 서 있을 수 있도록 다리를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거치를 하고 나니 마치 강아지 한 마리가 서 있는, 네 다리로 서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LPG 가스통 후면부를 동그랗게 그라인더로 오린 뒤에 파이프를 용접해서 달아주었어요. 저게 연도예요, 연도. 그리고 드럼통 뒷면에 타공기로 뻥 하고 백파이로 뚫어주었습니다. 자, 이젠 조립을 해볼까요? 드럼통에 LPG 가스통을 쏙 하고 껴줬어요. 자, 뒤쪽은 연도가 나왔고, 그 나머지 뚜껑을 다시 주워서 경첩을 용접 경첩으로 용접을 해주었습니다. 자, 나름 귀여운 형상이죠? 뚜껑이 잘 열리는지도 테스트 해보고 다음 작업을 해봅니다. 다음 작업은 LPG 뚜껑에 동그랗게 구멍을 뚫어서 보일러에서 떼낸 그 환풍기 서큘레이터를 부착해 주었습니다. 저 팬에서 밖에 있는 공기를 유입시켜서 안에 장작을, 화목을 완전 연소시키는 것이죠. 자, 이렇게 그럼 뜨겁게 LPG 가스통 안에서 달궈진 열기가 드럼통 안을 맴돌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 열기를 밖으로 빼내는 거죠. 그럼 밖으로 빼낼 때 어떻게 빼내냐? 자, 이 시로코 팬, 미니 시로코 팬으로 옆에 타공을 해서 부착해 주었습니다. 작동 테스트 중이고요. 이렇게 안에서 뜨겁게 달궈진 열기가 깨끗한 공기만 제가 원하는 대로 빼내고 화목에서 나온 그 매연, 더러운 공기는 밖으로 배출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연소도 잘 되고요. 서큘레이터와 환풍기도 모두 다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몇 도까지 올라가나 참 궁금해지는데요. 스위치 배선 작업을 마무리 해주고요. 본격적인 실험에 들어갔습니다. 몇 도까지 과연 올라갈 것인가? 불은 잘 붙는가? 연도로 더러운 공기는 잘 빠져나가고 따뜻하고 깨끗한 바람은 나오는가? 이렇게 연통까지 설치를 하고 테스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화목을 안에 집어넣고 불을 떼기 시작했습니다. 자, 불을 지폈고요. 연도는 200도 정도, 250도. 자, 시로코팬 가동! 뜨거운 바람은 과연 몇 도가 나올까요? 화목도 잘 타고 있죠. 뜨거운 바람은 과연 약 70도, 약 70도 정도 되는 바람이, 따뜻한 바람이 제가 원하는 곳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아이디어 좋지 않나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찐이었습니다.